삼성중공업 스마트 A/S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삼성중공업에서 건조한 선박은 예지보전 기술 전반에 진단 솔루션이 적용되어 주요 운항 장비들의 동작과 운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각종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선내의 모든 데이터들은 Onboard Integrated Gateway, 줄여서 빅이라고 불리는 삼성중공업 데이터 수집 장치에 연결되어 일 초 단위로 저장되고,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위성통신을 통하여 육상으로 전송됩니다. 전 세계에 운항 중인 원유 운반선, 컨테이너, 엘엔지 캐리어, drillship, 해양 구조물까지 수많은 선박 각각에 설치된 빅 장비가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들이 위성통신을 통하여 삼성중공업 에이에스 센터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중공업만의 정형화된 스마트 클레임 리포트를 이용하여 고객들이 모바일과 태블릿으로도 쉽고 편리하게 클레임 리포트를 작성하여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접수된 클레임 리포트는 삼성중공업 스마트 A/S 시스템에 자동으로 등록되어 관리자에게 알림이 가고 동시에 자동으로 데이터 분석을 실시합니다. 클레임 분석 데이터는 클라우드 기반의 삼성중공업 스마트 A/S 웹 서비스인 에스플릿 시스템을 통하여 고객사와 장비업체에 관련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의사소통을 실시하여 최적의 수리 계획과 방안을 신속하게 결정합니다. 또한 에이아이에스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 세계 모든 선박의 실시간 위치와 운항 정보를 모니터링함으로써 어떠한 긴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선제적 수리 준비와 예약이 가능하여 신속 정확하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수리가 완료된 선박이 다시 안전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클레임과 수리 결과 데이터 정보는 에스플릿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전송되어 문제의 원인과 개선 방안을 신속하게 분석합니다. 이렇게 분석된 결과는 관련 부서와 장비업체 및 고객사에게 실시간으로 공유되어 재발 방지를 위한 피드백 솔루션과 생애 주기 서비스를 함께 제공함으로써 제품의 품질 향상과 고객 만족을 달성합니다. 세계 최초 조선해양 A/S 서비스 변화의 중심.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품격 있는 솔루션. 삼성중공업 스마트 A/S 서비스가 함께합니다.